스윙 삼진입니다.
네.
3구입니다.
아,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삼진. 리그 2타수 무안타의 박유건.
아, 네.
스트라이크
좌투수의,
哦，没有动好，就读大学的好手啊，压上来啊，绝对教练团也是有他的把握。
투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와우, 네. 슬라이더, 네.
박배성. 떨어지는 공에 배트 돌립니다.
아, 네.
박덕용 선수가 들어왔고요. 스윙입니다.
就这个球是一个擦旁边补球，打者，当然以旅外哦，另外还有这些国内的这个选手啊，做我们也会做直播，对的 YouTube 为大家来做直播，两好一坏。哎呀，这个球还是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떨어지는 볼을 건드렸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땅볼.
韩国队，这个时候修掉国家的棒球的考试一样，哦，只是有一些年龄。
제가 올해 생각하고 있거든요. 프로에서 이제 혁신적인 선수가 되고 싶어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입단 첫 해 목표는 뭐 트리플 크라운 하면서 신인왕까지 하고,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선 뭐 어렵겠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화이팅!